나는 진짜 내가 이렇게 일 시작하기 전에는 한 달에 팔십만 원 받는데 난 진짜 그게 나 엄청 대단하게 많이 버- 번다고 생각을 했거든.
네. 음. 그죠. 오,
딱 일 년 걸렸던 것 같아.
그래도.
약간 잔머리가 돌아가나 봐. 얘들, 어, 얘들아.
어, 깜짝이야.
얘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강아지가 아직 최 피디가 익숙하지 않은가 보다. 어.
오늘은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오늘은 이제 그 강의 촬영해가지고 이렇게 넘기는 거라 가지고 지금 이제 예수미 점심 차려주고 설거지하고 청소해놓고 이제 출근하는 거지.
아,
학교 아무도 없으니까 너무 오기가 싫어. 삼월 달에 딱 오면 애들이 막 여기 너무 예쁜 애들이 스무 살 이런 신입생들이 다니면 진짜 너무 예쁘거든.
네.
아, 나 좀 부끄러운데 근데. <laughs>
<laughs> 요거 나와도 돼요, 이렇게?
어, 당연히 나와도 되지. 그 오전에 강의 준비를 다 해가지고 왔어.
네.
집에서.
아,
어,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딱 촬영만 하고,
구독자분들이 아, 도대체 저 사람은 뭔데 뭐 이렇게 하면서 이, 이게 그때도 한번 언급을 하긴 했었는데 제대로 이거를 뭐 말씀드리거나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어. 어, <laughs> 맞아. 어, 어. 음. 일단, 아, 나 이런 거 하기 전에 진짜 일단 너무 좀 부끄럽긴 해.
네.
내가 하는 얘기를 막 이렇게 내 입으로 <laughs> 하려니까 조금 한데, 조금 여러 가지의 직업을 가지고 있어.
음.
아무래도 일 인 기업이다 보니까 지금 일단 여기 사무실, 가톨릭 관동대학교에서 지금 이제 겸임교수를 한 지는 한 오 년 정도?
음.
어, 이렇게 이제 지나고 학교에서 강의를 하면서 한 열 군데 넘는 기관에 등록이 되어져 있어.
음. 음. 음.
컨설턴트로, 멘토로, 자문위원으로 이렇게 등록이 되어져 있어서 그냥 거기에서 요청하시면은 가서 일을 해주고 이렇게 하는.
음.
그리고 용역 사업이라고 하지. 기관이나 이런 곳에서 발주를 하면은 그런 용역을 기획해서 운영, 결과 보고서까지 이렇게 쓰는 그런 일들을 어, 주로 많이 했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강의를 주로 이렇게 다니시면서, 예, 예.
어. 어, 메인은 강의. 어, 한 칠십 퍼센트는 강의, 그리고 한 삼십 퍼센트는 컨설팅.
실수익이 한 어느 정도 되세요? 그러니까 저는 알고 있지만 제 <laughs> 네.
어, <laughs> 어. 솔직히 얘기를 하면 일 년 평균 봤을 때 그래도 한 월천 정도는 찍지 않나. 그러니까 약간 목표라 그래야 되나? 어, 한 달에 천은 꼭 찍어야지 이런 마음으로 항상 일을 하지. 어,
그러니까 이게 또 보시는 분들이 뭐 강의가 얼마나 뭐 이렇게 하길래 뭐 또는 얼마나 많이 하길래 어떻게 저렇게 많이 돈을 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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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생-, 의문이 좀 드실 수도 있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지금 사실 강의를 해가지고 한 달에 천만 원씩을 되게 힘들거든. 그래서 이제 강사의 급수에 따라서 금액이 되게 틀려지거든.
음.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박사학위까지 이제 끝낸 거고. 그래서 나는 박사학위라든지 경력에 있어서 그 기준에 특급이나 일 급 강사 기준에 이제 맞춰놨어. 그래서 한번 특강을 가거나 하면은 사실은 조금 많이 받을 수 있게 됐지.
그래도 한 달에 거의 뭐 쉬는 날이 없다시피 할 정도로 돌아다니시긴 또 하니까.
응. 어, 그 토요일, 일요일 빼고는 거의 이렇게 다니고, 알다시피 뭐 창원, 대구 뭐 이런 데도 다 그냥 하루 아침에 출발해서 오후에 하고 집에 오고 다 이렇게 출퇴근하면서.
예, 예. 예.
음,
그리고 그걸 하기 위해서 또 준비한 게 또 그동안 많이 있으셨기 때문에 불러주는 거잖아요.
음, 그치.
기관들이나 이런 곳에서.
어. 일단 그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건 다 했던 것 같아.
원래는 되게 평범한, 어, 어떻게 보면은 직업 여성이기는 했지만 그냥 되게 평범한 직업 여성이었잖아요.
음. 그치, 그치. 나는 진짜 내가 이렇게 일 시작하기 전에는 한 달에 팔십만 원 받는데 난 진짜 그게 나 엄청 대단하게 많이 버- 번다고 생각을 했거든.
네. 음. 그죠. 오,
딱 일 년 걸렸던 것 같아.
그래도.
약간 잔머리가 돌아가나 봐.
아.
그래서 내가 다른 곳에서 전혀 일하지 않고 이럴 때는 잘 몰랐는데 사회생활이라는 거를 하면서 아, 사회생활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음.
돈은 이렇게 버는 거구나.
음.
남들하고 다 똑같이 하면은 똑같이 밖에 못 받는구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
아, 제가 느낀 거는 사실 옆에서 봤을 때 성공이라고 표현하면 이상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어느 정도 소득이 높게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비결을 제가 옆에서 봤을 때 좀 느껴진 게 뭐냐면, 그냥 사람들을 만날 때 이게 누구나 다 똑같잖아요.
응, 응. 어, 응, 응, 어, 응,
저희 이 보근보근 채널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어. 당연히 있겠지.
출연진 분들 어떤 사람은 좋아하는데 또 어떤 사람은 싫어할 수 있고, 그래서 그건 누구나 다 사람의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당연한 건데, 보근보근님도 똑같이 남들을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좀 호감이 가거나 또 비호감이 가거나 이렇게 다 분류가 될 텐데 속으로는 알게 모르게, 근데 대하시는 걸 보면 다 똑같이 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치. 응, 응, 응. 어, 어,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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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응, 어, 아,
그러니까 뭔가 긍정적인 에너지를 다른 사람한테 약간 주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그런 게 좀 비결이 아닐까. 그래서 이제 기관들에서도 더 호감을 가지고 계속 불러주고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게 이제 제가 내린 결론이었어요.
어, 어, 음, 어, 맞아, 그, <laughs>
<laughs>
나 좀 긍정적이기는 한 것 같아. 차키를 매일매일 찾고 있는 엄마? 그리고 지금도 진짜 중요한 촬영을 하러 왔는데 유에스비를 안 갖고 오는 이런, 이런 실수들이 되게 많거든.
음.
근데 나는 그런 <laughs> 실수를 해도 별로 화가 나거나 이러지 않아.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빨리 자리를 잡았어요? 라고 이렇게 사실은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
음. 한 오 년 정도 됐죠. 완전히 자리 잡은 지는.
음, 그치.
네.
근데 그냥 열심히 했던 것 같아. 내가 돈을 조금 주는 강의든 많이 주는 강의든 허투루 한 적은 한 번도 없어.
저희가 처음에는 사실 보근보근 채널 완전 처음 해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어부를 처음부터 기획하고 간 건 아니었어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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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
그러니까 이 귀어에 관련된 이런 내용들을 담으려고 했던 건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아이템이 참 괜찮은 것 같다 싶어서 이제, 예, 하게 된 거잖아요.
어, 어, 음, 그치. 어,
근데 그걸 이제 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저는 솔직히 좀 성격이 좀 내성적인 부분도 살짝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음. 어, 어. 근데 전혀 지금 안 그런 것 같아. 어, 되게 잘 웃고.
이게 그 최대한 약간 조금 노력하는 노력형이에요, 저는.
<laughs> 어,
어쨌든 간에 보근보근님은 그게 아예 몸에 배어있고 이렇게 하니까 처음에 다른 어부분들, 처음 뵙는 어부분들 막 만나고 하는데도 되게 빨리 친해지고, 또 태국 형님도 사실은 처음에 이 보근보근 출연진이 아니었잖아요.
음. 어, 맞아, 맞아. 음, 음. 어, 어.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중간부터 갑자기 얼떨결에 어, 막 이렇게 같이 이제 합류하게 돼서 이렇게 같이 하자 이렇게 해서 하게 된 건데, 그거를 이제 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처음에 좀 막 이렇게 긍정적으로 막 이렇게 하니까 그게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자리를 빨리 잡고 또 소득, 또 소득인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좀 불러주고 하는 약간 비결이 아닐까.
어, 낚였어. 낚였어. <laughs> 어, 어. 안 들라고. 어, 어. 맞아. 음, 음. 너무 감사하지. 정말 하루에 두세 시간 잘 때도 되게 많거든. 두세 시간 잘 때도 되게 많고, 학업 중이었을 때. 매일매일 그렇게 출퇴근하면서 강의하면서 매일매일 새로운 곳에 가면서 사실은 되게 큰 부담도 많았고 이렇게 했는데 우리 시장이라는 게 언제 도태될지 모르거든.
음.
어.
음, 약간 그런 불안감은 또 막 있, 있긴 있으시구나.
어, 그런 불안감이 계속 있으니까 매년마다 되게 고민했던 것 같아. 어, 내년에 강의 없으면 어떻게 하지?
음.
이런 것들을 항상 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지금 나 같은 프리랜서들은 더 많이 어, 고민을 하고 있겠지.
또 이게 강사 시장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또 많이 어그러지고 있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음, 그치. 음, 어, 맞아.
음.
난 진짜 운이 또 좋은 편인 것 같아.
음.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이렇게 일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진짜 좋은 것 같아.
음. 그리고 이것도 그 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지만 그 계속 거기 악플이 달리더라고요.
<laughs> 어,
그 수익 공개 영상에 지금도 계속 달리더라고요.
아, 어. <laughs> 위판 얼마 했는지 보여줄 수 있어?
싫은데? 보자.
자, 보자.
총 금액에서 수수료 오 퍼센트를 빼고 입금이 되는 거야.
어. 아, 아.
그럼 보면.
그게 제가 영상을 좀 잘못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제가 봤을 때는 어, 왜 그렇게 생각하지 이러는데 그것도 조금 많이 오해가 있잖아요.
어, 어, 어. 나도, 나도. 어. 나 진짜 십 원도 안 달라 그래.
음.
<laughs>
<laughs> 그게 뭐였냐면은 귀어를 하고 나서 이렇게 초보자들은 얼마나 벌 수 있는가.
어, 어. 얼마나 되지? 어. 그치.
왜냐면 귀어를 하기 전에는 모르니까 이제 그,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어, 맞아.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소득이.
음,
그래서 이제 그걸 수익 공개를 하는데 그때 이제 컨셉 자체가 얼굴도 좀 가리고 하자.
그치. 어, <laughs>
약간 그때 좀 부끄러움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찍었는데, 네, 좀, 네.
어, 부끄러움도 많고 이래가지고. 어, 왜, 왜, 어, 남편 하는 일에 막 이렇게 하는데 나는 그래.
음.
지금 남편이 사실 한 달에 얼마를 벌고 이런 것도 잘 모르고 우리 남편도 내가 돈 버는 거에 있어서 뭐 달라거나 서로 각자의 그런 경제 이런 거니까 어, 난 십 원도 안 갖고 와.
음. 음. 그, 그리고 그때도 촬영 때문에 그때 주제가 그거여가지고 이제, 예, 어, 성격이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워낙에 적극적이니까 그때도 그냥 적극적으로 막 질문하고 했던 거였거든요, 사실은.
어, 그치, 그치. 어, 물어본 거지. 어, 어, 어. 그치. 음.
예.
그리고 막 사람들이 우리 그때도 한번 얘기했듯이 왜 어부의 아내가 밖에 나와서 이렇게 그물 일을 하고 주낙하는 거 안 돕냐고 했잖아.
음. 음. 옆에 그냥 멀뚱멀뚱 왜 서 있냐.
어, 어, 왜 할 줄 아는 게
심지어 저보고도 왜 카메라 들고 가만히 서 있냐고 일도 안 듣고 이런 분도 심지어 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나는 피식하고 내가 그냥 웃어. 제가 더 바쁘거든요? 이러면서.
<laughs> 보근보근님이랑.
그리고 진짜 난 정확하게 얘기하고 싶은 건 딱 우리 초보 선장님께서는 지금 이제 자리 잡기 전이니까 요즘에는 딱 바닷일만 하시거든.
네. 음.
근데 나는 청소, 빨래, 애들 케어, 일, 집안의 모든 행사 다 내가 하고 있어.
음. 음. 오히려 그런 게 억울하신 거구나.
<laughs> 어, 예전엔 진짜 많이 도와줬거든.
<laughs>
신랑이 엄청 많이 이제 청소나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도와주고 이렇게 했는데, 어, 옛날하고 지금하고 달라진 거는 신랑이 선장님이 된 거밖에 없는데 나는 왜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일이 많아졌지?
음. 직업이 바뀐 것 뿐인데.
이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해 보잖아? 내 욕심인 것 같아. 신랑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누나 힘들면 청소하지 마.
음.
너가 청소 안 한다고 아무도 뭐라고 안 해.
음.
이렇게 이제 나한테 위로가 아닌 위로를 해줬어.
음.
근데 생각해보니까 안 해도 돼. 근데 내가 편하려고 그냥 하는 거야.
음.
내가 깨끗한 집에서 살고 싶으니까, 내가 집밥 먹고 싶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음. 음. 음.
누구도 시키지는 않았어. 그래도 가끔 히스테리 부려.
<laughs> 그리고 또 지금 보근보근님을 어떻게 보면은 오늘은 약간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하셨던 점이나 보근보근님이 억울하다면 살짝 억울할 수 있는 부분을 오늘 중점적으로 이렇게 다루긴 했는데, 또 반대로 재영 형님이나 또 태국 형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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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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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그치. 음, 어. 아, 진, 어.
근데 재영 형님이나 태국 형님은 성격이 또 완전히 또 다르잖아요.
<laughs> 음, 그치, 그치.
아예 신경을 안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댓글이나 이런 걸 거의 뭐, 예, 예.
어, 어. 신경 아예. 그러니까 난 차라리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저도 그게 진짜 성격이 그것도 제 재능인 것 같아요.
어, 어.
<laughs> 아예 신경 안 쓰는 거.
맞아.
반말 막 이런 얘기도 정말 많은데 전 사실 그 얘기도 조금 하고 싶었어요.
어. 그치. 왜 반말하니? 어, 어.
반말이 시청자분들한테 하는 반말이 아니잖아요.
어, 그치.
<laughs> 그리고 제가 나이가 많이 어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카메라를 제가 들고 있으니까 저한테 이제 반말을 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던 거거든요.
어, 어. 그치. 어, 어. 그리고 만약에 그때 내가 아, 치피 치피 안 되겠어, 안 되겠어. 그냥 존댓말 쓸까? 막 이러면서 얘기했을 때 그랬다면 이야기도 자연스럽게 못하고 그랬어.
음. 그러니까 뭔가 부자연스러웠을 것 같아요.
어, 그치.
영상의 어떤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조차도.
음, 맞아, 맞아. 지금은 그런 댓글은 아예 신경이 안 쓰여서 너무 다행이야.
음. 그러니까요.
어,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이제 시청자분들이 또 궁금해하신 게 저희가 부부냐고 막 <laughs> 또 어떻게 만나서 이걸 같이 하게 됐냐부터, 그리고 또 재영 형님이랑 태국 형님이랑 관계도 궁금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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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어,
뭐 요거는 생방송 때 잠깐 언급을 하긴 했는데 그런 부분들도 잠깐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우리가 딱 귀어를 준비해가지고 주변에 어, 그 어부하는 사람 없어? 하고 막 찾아봤는데 우리 아주버님, 나의 형님이지.
음.
형님의 친척, 사촌 형님이 이제 사천항에서 이렇게 하신다는 거야. 그래서 작년 추석에 이제 우리가 과일 바구니를 사들고 이렇게 형님을 만나러 갔어.
음.
만나러 갔는데 그때 서울에 수술하러 가셔가지고 이제 과일 바구니만 드리고 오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혼자서 계속 준비를 하고 있다가 그 폐선 사오면서 한 일, 이월 달?
음. 음.
이때부터 이제 여기 사천에 와서 옆에서 계속 이야기하고 이러면서, 음.
네. 아, 그러면 일, 이월 달쯤에 태공 형님을 처음 접한 거예요?
그치.
아, 그럼 정말 얼마 안 됐네요.
어. 어, 정말 얼마 안 됐지.
근데 정말 빨리 거의 베스트 프렌드 이상이잖아요.
지금 완전 친해져가지고 <laughs> 사겨 사겨 사귀는 것 사귀는 것처럼 완전 친하잖아.
<laughs>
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사실 거의 남남인데, <laughs> 근데 또 족보를 찾고 찾다 보면 그 사돈의 팔촌 그런 관계고, 또 저희는 부부가 <laughs> 아니고 재용 형님이랑 보근보근님이랑, 그러니까 초보선장님이랑 이렇게 서로 부부세요.
음. 남이야 남 남. <laughs> 음. 되게 먼 어, 사돈의 팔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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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디님하고 나는 어, 어, 그치.
아버지랑, 예. 제, 제 아버지랑 이제 보근보근님이랑 원래부터 인연이 있으셨고, 저도 얼굴은 사실 몇 번 뵀었는데 그 전에 뭐 사실 거의 남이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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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나 아예 남이었지.
<laughs> 예, 그냥 뭐 서로가 하는 거에 대해 관심도 전혀 없었고, <laughs> 제가 지금 카페 겸 식당을 운영을 하는데 아버지 때문에 이제 가끔 오셨었던 적은 몇 번 있지만 뭐 그거 말고는 사실 뭐 얼굴 뵀던 적도 없었고, 그러다가 이제 어, 저 유튜브 하는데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어, 어, <laughs> 그치. 어, 맞아, 맞아. 음, 음, 어, 어.
이렇게 말씀을 주셨었죠.
와, 완전 좋아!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막 같이 하게 된 거예요.
어, 어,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덧붙여서 저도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제가 처음에 그 댓글에다가 열무티비 이렇게 링크 달아놓고 영상 마지막에 끝날 때 보면 열무티비 그 프로필로 넘어가는 링크가 또 있어요.
어, 음, 음, 음. 어, 어, <laughs> 맞아. 어, 링크. 어,
이게 뭐냐면 사실 다 제가 하는 채널이에요. 근데 원래부터 저는 사실 유튜브를 이제 하고 있었고, 어, 어, 그래서 그냥 그런 개념으로 하는 거지.
어, 열무티비를 운영하고 있어. 서 근데 약간 그게 나는 합이 맞았다고 생각하는 게 열무티비 같은 경우는 임업이나 귀농, 귀촌에 대한 전문.
예, 예.
근데 어업에 대한 이거는 또 정보를 주는 채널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셉이 맞거든.
예. 또 타겟 자체가 어, 예, 비슷한 연령대에 성별도 남성이고 이러다 보니까 구-, 저희 이 채널 같은 경우는 구십사 퍼센트가 남성으로 돼 있고 열무티비도 마찬가지예요.
응, 응. 비슷한. 음, 음, 음. 그치. 음, 음, 음.
그러니까 두 개가 이렇게 교차되는 게 있어서, 그래서 아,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이것도 좀 궁금해 하시거나 재밌어 하실 수도 있겠다 싶어서 링크를 걸은 것 뿐이지, 뭐, 예.
그치. 어, 음. 어. <laughs> 아, 열무티비가 훨씬 더 큰데, 열무티비 이제 십만인데, <laughs> 우린 지금, 어, 어, 십만인데, 우리는 이만이고, 홍보가 사실 필요 없는데요.
아, 뭐 운영은 안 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예. 뭐 <laughs> 그래서 뭐 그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채널을 어차피 함께 하니까 이렇게 그냥 링크를 걸어 놓은 것 뿐이에요.
어, 음, 그치. 어, 어, 맞아.
예, 그래서 그런 이제 막 분쟁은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조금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점.
음, 음. <laughs> 어, 음, 음, 음,
끝으로 좀 마무리를 지으면서 앞으로의 이제 계획들을 또 세워놨잖아요.
어,
뭐 결정된 건 아닌데 <laughs> 지금 결정권자는 제가 봤을 때 보근보근님한테 있어요.
어, <laughs> 난 지금 되게 고민하고 있어.
<laughs> 전적으로.
사실 여기 펜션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네. 그 제가 전에 듣기로는
새로운 꿈이 생겼대. 또
펜션을 사려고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펜션을 짓는 거래.
아, 정말요?
<laughs> 어, 펜션을 자기가 배를 사보니까 펜션은 무조건 세트로 있어야 되겠다는 거야.
세트로 스타일이랑
어, 세트로. 근데 현실성 없어.
대부분 어, 낚싯배를 예약하시는 분들이 숙소도 같이 물어보고, 숙소 예약하시는 분들이 낚싯배도 문의가 들어오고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 더 그렇지.
뭔가 비전이 있다. 음. 근데 뭐 어디까지나 이건 아직 그냥
아니야, 나는 한번 마음 먹으면
아, 그래? <laughs>
어떻게든 해야 되는 성격이라서.
아, 그
지금 저기 상가 조그만 코딱지만한 상가 하나 있는데 그것도 이제 팔려고, 그걸 팔아서 이제 일단 땅부터 좀 사놓으려고 지금 부동산에 내놓은 상태고, 와이프는 모르겠지만 와이프는 모르겠지만 와이프는 모르겠지만
네. 아, 모르고 계세요? <laughs> 그럼 이거 방송 나가면 아시겠네요.
그래도 상관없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낚싯배 하시는 분들 많이 봤더니까 오면은 그런 숙박 문의를 되게 많이 하셔서 지금 이제 조그만 빌라 하나를 사가지고 인테리어 해서 이렇게 같이 패키지로 묶는 게 어떤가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많이 고민하고 있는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한 열흘만 더 고민해보고.
음. 네. 네. 아, 그럼 그때는 결정을 내리실 거예요?
어. 어, 그치. 그러니까 할까 말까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아니야.
접든.
그거를 한다라고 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 산출 및 여기에 있어서 내가 서포트할 수 있는 부분을 계산기를 두들겨 봐야 되니까.
네. 음. 이거 그냥 까놓고 얘기해가지고 그냥 재영 형님한테 돈 빌려줄까 말까 그거잖아요.
근데 <laughs> 어, 어, <laughs> 그치, 그치.
까놓고 얘기해서.
지금도 많이 빌려줬거든.
<laughs>
<laughs> 그래서 잘 되면 좋지. 신랑이 이제 잘 될 수 있게.
네. 아직 이 영상에 제가 공개는 아직 안 했는데 또 인테리어 전문가시잖아요, 사실은.
응, 응, 응. 어, 그치. 인테리어 전문가.
그러니까 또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제가 그 생각에 뭔가 공감대를 형성했던 게, 아, 어차피 그걸 사서 리모델링을 하더라도 다 직접 하실 수 있으니까 세이브되는 비용이 좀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저는.
어, 그치. 어.
그래서 이제 아, 그거 괜찮은데요?
나는 그 전에는 계속 그냥 고민하다가 최 피디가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랬죠. <laughs>
해서 아, 괜찮은 거구나. <laughs> 이렇게.
아, 근데 제, 제 생각은 제발 배제하고, 예, 해주세요.
어, 어,
제가 걱정되는 거는 사실 뭐 펜션을 해서 수익이 안 나오고 나오고 이런 문제보다도 아예 집에 안 들어가실까봐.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그것도 만약에 결정이 되면 이제, 예, 공사하는 것도 다 이제 날 것 그대로 또 보여드리고, 또 이벤트로서 초보 선생님이 동의를 하시면 그것도 뭐 한번 모셔가지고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음, 같이 매물. 그치. 어, 어, 어. 그치. 어, 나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예.
인테리어 끝나고 나면 조금 추워진 거 지나고.
예. 그리고 제가 지금 편집할 시간이 너무 짬이 안 나서 그러는데 재용 형님이 제 카페도 지금 인테리어를 지금 하, 해주시고 계세요 지금.
음. 어, 다 해요. 어.
<laughs> 뭐 하세요?
어, 아니, 이거 나무인데 이거 풀 가지고 붙이면 붙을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걸 이렇게 안 해놓고 집어넣으면 안에 나무가 다 보이잖아.
네.
그래서 여기서 마감을 다 한 거야.
네.
그치.
그래서 그것도 끝나면 제가 어, 이렇게 만들어 주셨다 또 공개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그 일단 또 이제 일을 하셔야 되니까 마무리를 또.
어. 네. 제 이야기를 제 입으로 하는 게 사실 굉장히 부끄러운데 오늘 최 피디가 이런 <laughs> 기회를 마련해서 네, 여러분들의 오해를 조금 풀어드리고자 이렇게 예, 준비해 보았습니다.
<laughs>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